가락동 삼육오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대봉시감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첫날 가장 낮은 가격에서 출발했습니다. 만 구천 원대 최저가였고요. 이후 주 중반까지 조금씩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 후반까지 이어지고요. 십일월 이십일 이만 천 원대까지 오르면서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다음날 소폭 떨어지면서 비슷한 가격 이만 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 흐름 보시겠습니다. 역시 비슷했는데요. 첫날이 가장 낮았습니다. 이만 이천 원 최저가에서 출발을 했고 역시 주 중반을 넘어 후반까지 조금씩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십일월 십구일 이만 사천 원 이날 최고가를 찍었고요. 이후 이틀 동안 천 원가량 빠지면서 마지막 날 이만 삼천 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극조생 감귤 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주 초반에는 큰 변동폭이 없었지만 십팔 일 한 차례 뚝 떨어졌습니다. 이날 만 원대 최저가를 기록했고요. 이후 이십 일까지 이틀 동안 삼천 원 정도 올랐습니다. 이날 만 삼천 원대 최고가를 기록했고 다음날 조금 떨어지면서 만 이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역시 주 초반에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 뚝 떨어지면서 이날 최저가를 기록했고요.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일까지 오천 원 정도 오르면서 이날 최고가 만 칠천 원을 기록했고요. 마지막 날 삼천 원가량 떨어지면서 만 사천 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수미감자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자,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소폭 가격이 떨어집니다. 이날 삼만 구천 원대 최저가를 기록했고요. 주 중반에 소폭 오르는 듯 했지만 잠시 떨어지고 다시 한번 조금 오르면서 마지막 날에는 사만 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 흐름 보시겠습니다. 역시 십일월 십칠일이 가장 낮은 가격을 보였습니다. 사만 삼천 원 최저가 기록했고요. 이후 소폭 오르지만 오름세가 이십일일까지 조금씩 이어집니다. 마지막 날에는 사만 육천 원까지 오르면서 최고가로 마무리됐습니다. 부유단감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첫날 가장 낮은 가격이었습니다. 이만 칠천 원대 최저가에서 출발을 했고요. 주 중반까지 비슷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주 후반에 한 차례 좀 오르고요. 이십 일 이만 구천 원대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다음 날 조금 떨어지면서 이만 팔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 흐름 보시겠습니다. 역시 첫날이 가장 낮은 가격을 보였고요. 삼만 삼천 원 최저가에서 출발합니다. 주 중반까지 소폭 오르기 시작하고요. 주 후반에 조금 더 오릅니다. 십일월 이십일까지 쭉 상승하면서 삼만 오천 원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마지막 날 천 원가량 빠지면서 삼만 사천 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수입 바나나 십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이만 삼천 원대 최저가에서 출발하고요. 주 중반까지 소폭 가격은 오릅니다. 천 원가량 오르면서 이만 사천 원대 주 중반에 최고가를 찍었고요. 이후 삼 일 동안은 가격 소폭 빠집니다. 최고가와 비슷한 가격인 이만 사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이만 육천 원 최저가에서 출발을 하고요. 이틀 뒤였던 십칠일 천 원가량 오르면서 이만 칠천 원 최고가를 찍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십일일까지 쭉 유지가 되는데요. 마지막 날에도 최고가와 같은 이만 칠천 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신고배 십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역시 첫날 가장 낮은 가격에서 시작합니다. 삼만 육천 원대 이날 최저가였고요. 다음 날까지 가격 유지가 됐지만 한 차례 크게 오릅니다. 십칠일 사만 육천 원대 최고가를 찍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소폭 하락하다가 한번 오르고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마지막 날 사만 천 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주 초반 이틀 동안에는 가격 비슷했습니다. 역시 십칠일 한 차례 오르고요. 이날 육만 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동안 가격은 떨어지고요. 한 차례 조금 더 떨어지면서 이십일에는 오만 원, 이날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날 오천 원가량 오르면서 마지막 날에는 오만 오천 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마지막 상품 보시겠습니다. 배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자, 거래 시작되고 이틀 동안 가격은 상승합니다. 하지만 십팔일 한 차례 뚝 떨어지고요. 이날 만 원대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인 이십일일까지는 쭉 가격이 상승하고요. 마지막 날에는 만 사천 원까지 오르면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 보시겠습니다. 주 초반에는 큰 변동폭은 없습니다만 십팔일 한 차례 역시 뚝 떨어졌습니다. 만 삼천 원 이날 최저가를 기록했고요. 이후 역시 이십일일 마지막 날까지는 쭉 가격이 상승합니다. 이천 원 넘게 오르면서 만 오천팔백 원 최고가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두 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